Alright everyone, I'm Kylie.
Alright everyone, I am Helen and we are 시누와 올케 사이.
사이. 언니, 내가 요즘에 맨날 COVID nineteen 때문에 맨날 일만 하고 앉아서 그랬더니 확 찐자가 됐어.
어? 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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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이거 이런 말 하면
나도 마찬가지. 예전에는 그래도 운동 조금 해보려고 노력했는데 지금은 나,
어, 대세야 언니는
아, 자기가 안 보인 데가 있어. <laughs> 거기는 지금 풍성해.
숨겨놨어? 이렇게 <laughs> 풍성해?
어, 어. 밖에 나가지도 못해. 뭐 그렇다고 우리 집에 운동 기구도 없어.
맞아. 맞아.
아니, 운동은 하고 싶지만 정말 시간이 너무 없어.
맞아.
음, 바빠 죽겠어, 진짜.
일하느라. 언니는 왜 바쁜데?
나, 나 바빠. <laughs>
백수가 원래 더 바빠요. 난 회사에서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하는데.
그래. 나 백수다 보니까 진짜 여러 사람들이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거 해달라. 정말 바빠.
그래. 시간이 없어. 문제는 우리는 밥 먹고 잘 시간밖에 없어.
고민이다, 진짜.
고민이다, 고민. 아.
짠! 운동할 시간이 없긴 왜 없어요. 짜투리 시간을 활용한 운동 방법을 보여줄게.
와!
헬렌,
Yes! 어, 깜짝이야.
우리 같이 운동할래요?
아, I'm so sorry. 지금 테레비가 너무 재밌는 거 해서 나 요것만 보고 좀 이따가, 오케이?
어, 어, 남자 주인공 너무 잘생겼다.
그치.
근데 우리가 티비는 봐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잖아요.
Yes? 응.
그러니까 티비를 보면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음. 오, 오케이. 오케이. 티비 보면서 운동하면서.
네.
아, 그거 좋다.
네. 먼저 우리가 소파에서 앉아서 티비를 본다면은 소파 가장자리에 앉아주세요. 자, 그리고 소파를 손으로 잡아줄게요.
오케이. 오케이.
자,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어깨 다운, 가슴 꽉.
오케이, 다운. 가슴 꽉.
네, 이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요. 뒤로 살짝만 누워볼게요. 자, 지금 배에 힘이 들어가죠?
오! Yes!
네, 이 상태로 티비를 봐도 백 점.
<laughs> 아!
근데 만약에 어, 이게 좀 쉽다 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 어. 음흠.
하나씩.
오.
네. 자, 몸을 뒤로 기우는 상태를 유지해 주셔야 돼요.
아! 와, 이거 진짜 배에 힘이 꽉 지금 들어가 있는데?
힘이 빡 들어가요. 네. 자, 이거 하시면서 몸이 앞으로 기울지 않도록, 그리고 가슴은 늘 앞으로 빡.
오케이. 아! 오!
네, D컵을 만들어 주시고요.
아, 테레비도 재밌고, <laughs> 운동,
네, 어우, 너무 잘생겼어요.
운동도 재밌고.
좋아해요. 네. 자, 이거 하다가 이제 이게 조금 익숙해지신 분들은 두 다리를 같이 올리시는 거예요.
음. 오케이.
자, 준비되셨어요? 네, 시작해 볼게요.
네.
시작. 꽉.
와!
둘, 셋, 넷, 다섯. 자, 열 개만 더 빠르게.
열 개?
셋, 셋.
열 개?
And down.
Oh my goodness, this is so working out.
<laughs> 네.
Okay, so 여기하고 여기가 여기도 원래 아픈 거예요?
네. 많이 당기고요.
어.
자, lower back이 만약에 아프신 분들은 가슴을 좀 더 내주셔야 돼요.
음. 아, 이렇게 더 내리고.
네, lower back에는 힘이 들어가지 않고 앞허벅지랑 복근에만 힘이 들어가시면 백 점입니다.
아. 아.
잘하셨어요. 엉덩이는 등을 펴주시고 어깨는 내려주시고 가슴은 활짝 펴주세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의자를 잡아주시고 뒤로 조금만 넘어가 주십니다. 자, 코어에 힘이 들어가면은 이 상태에서 다리를 up and down. 이게 너무 쉬우신 분들은 두 다리 셋.
오케이. 날씨는 진짜 흐리네.
카일리, 요가 매트 깔고 운동하는 줄 알았더니 지금 한 시간째 인스타만 보고 있네요.
어? 아니, 이거 운동을 하려고 이건 깔아놨죠. 이렇게.
아. 그래서 우리가 휴대폰을 보면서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정말?
네, 그것도 전신 운동.
Yes.
예, 쿨이죠?
네, 좋아요.
네, 그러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음흠.
자, 휴대폰을 잠깐만 빌려주세요.
네.
훔쳐가진 않을게요.
거기에
<laughs> 자, 휴대폰으로 눈을 맞추고, 자, 어, 손을 어깨 너비로 한번 벌려볼게요.
오케이. 응?
그리고 어깨랑 손목이 일자가 되도록 맞춰주세요.
네.
네, 이 상태. 이 상태에서 다리를 한번 들어볼까요? 이렇게 버티면은 이게 바로 운동이에요.
혈압이 올라가요.
어.
혈압이 올라가요.
아, 네. 그러면은 무릎을 다시 한번 내리고, 자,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는 네, 일자로 만들어줄게요.
네. 오케이.
그 상태에서 그러면은 팔을 좌우로 휴대폰 너머로 움직여주시면 복근 운동이 됩니다. 자, 이게 만약에 너무 쉽다 그러신 분들을 위해서 다리를 하고 후 플랭크 자세에서 좌우로 움직여주시면 저도 힘든 <laughs> 자세가 됩니다.
음. 음흠. 우와. 우와. 어.
네, 어, 너무 잘하고 있어요.
오. 오. 오.
네, 완벽합니다.
온몸이 흔들려요.
네, 그렇죠.
Shaking 하고 있어.
그래서 복근의 힘이 더 많이 필요하신 거예요.
예.
네, 잘하셨어요.
우와. 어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운동하고 있었어요?
네, 그럼 나 설거지 할 때마다 이렇게 킥, 킥.
어.
Double thumbs up.
그럼 운동하고 있는데.
아, 너무 잘하고 있어요.
<laughs> 그럼.
자, 이게 엉덩이를 올리려고 하는 동작이죠?
네.
네, 그것도 동작이 정말 좋지만 그것보다 효과가 백 배 더 좋은 운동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어, 음. 아하. 오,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자, 먼저 다리를 접어주세요.
예. 어, 어.
무릎을 접고 그 다음에 뒤로 사십오 도로 차주시는 거예요.
무릎을 접고.
네, 이 상태에서 자, 한 번 더 갈 건데요.
<gasps> 되게 땡겨.
뒤꿈치를 뒤로 꽉. 네, 그리고 다시 접었다가 내려주세요. 자, 이 동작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자, 뒤에 남편 얼굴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와. 네.
자, 다리를 사십오 도로 올려주신 다음에 자, 발꿈치로 꽉.
올리고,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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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네, 꽉.
오, 근데 진짜 여기 힘이 꽉 가네.
동작을 네, 꽉 들어가요. 이 동작 열 번 하신 다음에 자, 마지막에 위에서 차는 것만 열 번을 하시면은 오, 내일 애플 힙.
우!
네. <laughs> 무릎을 구부리시고 다리를 사십오 도 정도로 풀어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발꿈치로 엉덩이 쫙, 쫙 가지고 다시 내려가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골반을 너무 틀지 않고 네, 골반은 여기 싱크에 바로 붙인다 생각하시고 바른 자세에서 다리만 그리고 쫙!
아, 음.
네.
Counting trees around.
아, 언니 너무 덥다 이제.
This is our
아, 운동하면서 설거지하면서 텔레비 보면서 운동하니까 재밌다.
아, 제, 언니 난 너무 힘들어. 이제 난 릴렉스해서 좀 쉴래.
그리고 페이스 마스크도 해보고
아, 너무 좋아. 선생님 없을 때 이렇게 이렇게 쉬자 쉬자 쉬자.
<laughs> 좀 쉬자 정말.
아, 오늘 너무 힘들었어. 남편 얼굴 남편 얼굴 꽉 빡.
I think we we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좋다.
아, 좀 쉬자 정말. 아,
너.
Helen Kylie 딱 걸렸어요. 자, 팩하면서도 할 수 있는 운동이 있는데 어떻게 같이 해보실래요?
아, 아 정말로? 아,
네.
아, 아,
오케이.
<laughs> 네, 그럼 먼저 엉덩이를 의자에서 떼보실까요?
아, 좋아요, 선생님. 네.
자, 이 자세는 한 발로 서 있어야 하기 때문에 벽이 있으면은 벽을 이용하시면 좋아요.
음흠. 음흠.
그리고 목에 있는 수건을 자, 잡아주세요. 끝까지.
벽이 좋네요.
네, 그쵸? 자, 그러면은 다리를 들어서 수건을 다리 밑으로 올려볼게요.
아, 선생님 힘들어요.
<laughs> 벌써요?
네.
자, 요 자세를 하시는데 always, 항상 어깨는 다운, 가슴은 꽉 내주시고요.
빡.
자, 배에 힘 주신 상태에서 팔을 이용해서 다리를 하나, 둘, 셋, 네, 건강한 몸매를 원하십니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선생님, 제 다리가 이렇게 무거운지 몰랐어요.
그쵸? 자, 내려주시고 지금 운동은 이두에 아주 좋은 운동이에요.
아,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다리는 힘 쫙 빼고 손만 하는 거죠?
그럼요.
아,
다리의 무게를 이용해서 다리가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팔의 운동 효과는 높아지겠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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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 다리 너무 무거워요.
<laughs> 네, 그럼 반대도 같이 해볼까요?
음,
자, 어깨 내리고 가슴은 꽉. 자, 시작해볼게요.
빠.
이번에는 우리 날씬한 허리 갖고 싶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할 수 있는 운동을 한 개 더 준비했어요.
오케이.
와.
네. 자, Helen, Kylie,
네.
네.
지금 제일 고민되는 부위가 어디예요? 아, 팔뚝, 옆구리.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제가 오늘 꿀팁을 준비했어요.
Oh yeah.
바로 팔뚝이랑 옆구리를 잡을 수 있는 한
예.
Oh yeah.
가지의 운동.
와.
같이 해보실래요?
Oh yes.
네.
네. <laughs> 자, 시작할게요. 먼저 수건을 넓게 잡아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어깨는 내리고 가슴은 꽉. 그 상태에서 수건만 올려주시는 거예요.
빠.
자, 벌써 팔이 당기실 거예요.
네, 땡겨요.
자, 수건이 귀 옆으로 갔을 때 몸을 옆으로 뉘어줄게요.
아,
자, 갈 수 있는 만큼 가셨을 때 위에 있는 손을 위로 올려주세요. 하나, 둘, 천천히.
어우.
아, 오른손만.
셋, 넷, 넷, 다섯. 자극이 오시나요?
네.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홉, 열.
등 쪽에서 뭐라고 해요? 아!
자, 반대로 내려갈게요. 가실 수 있는 만큼 내려가 볼게요. 쭉. 올라오고, 자, 천천히 내리겠습니다.
아. 와, 진짜 팔 안에 핏줄들이 막 돌아다니는 게 다 보여.
네. 네, 너무 시원하죠?
<laughs> 예, 이 안에 막, 막 되게 바쁘게 움직이는 게 보여.
<laughs> 바쁘게 움직였어요.
언니, 나는 내 등짝에서 뭐라고 막 잡아당겨.
예, 예.
와.
네, 아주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 있는 운동이니까요. 여러분도 함께 해보세요.
아, 앞으로 진짜 마스크 하고 있는 동안 해야겠다.
네.
너무 좋네.
네, 너무 좋아요.
아, thank you.
수건의 양 끝을 잡아주세요. 어깨는 내려주시고 가슴은 활짝 열어줍니다. 팔을 위로 쭉 올리고 팔이 귀 옆에 오도록 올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쭉. 자, 허리 고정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팔을 이용해서 수건을 위로 아래로 올려주세요. 그러면은 팔뚝살과 허리가 같이 운동이 되는 걸 느끼, 느끼실 거예요. 자, 반대.
오케이.
카일리, 나 지금 한 <laughs> 십 파운드는 빠진 것 같아.
어. 언니 그건 뻥이고 나는 선생님이
어,
어.
남편 얼굴 빡! 이거 완전 나 그거 연습 계속 해야 되겠어.
네.
설거지하면서 남편 얼굴 빡!
네, 스트레스 빡.
참고로 여기 남편이 제 남동생. <laughs>
어, 예, 팍! 오케이.
Welcome.
Sarah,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나 정말 덕분에 오늘 땀이 쫙 빠지고 근육 안 쓴 근육이 없었던 것 같아.
네.
빡!
근육마다 다 힘이 들어가고 진짜 나
네.
빡!
아까 number two 갈 뻔했어.
<laughs> Number two.
<laughs>
어, 장의 움직임이 활발해지신
아.
근데 카일리
거죠.
<laughs>
네.
정말 예전에 나의 personal coach였어. 예전에.
역시 어쩐지.
어, 그때도 내가 너무 좋아했었고 엘에이 피트니스에서도 코치로 일하셨고 아, 지금은
네.
오.
또 어디서 계시지?
네, 지금은 미국 캘리포니아 얼바인에 있는 가수 유승준 씨가 오픈한 Mind Over Body라는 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나 이제 글로 가야겠다.
네, 오세요.
<laughs>
와.
<laughs>
만약에 근처에 계시는 분은 여기 연락하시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도 아래 있어요. 거기 가서 구경도 하시고.
오.
네.
언니, 역시 우리 신우 짱이야.
음.
나의 몸매를 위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이렇게 special한 트레이너를 데리고 오시고 모시고 오시고 역시 우리 신우 최고.
자기도 최고.
그래서 우리는 올케 사이.
시누와 올케 사이.
저희도 two thumbs up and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Please like the video and don't forget to subscribe. Thank you and God bless you. Bye bye.
그래서 이렇게 그리고 자, 이 상태에서 내려놓고 있는 만큼 자, 허리 고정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팔을